그러니까
예?
이게 맞추는 잠깐만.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안 맞아. 신기하지?
어,
봐봐라, 이, 이러면 또 안 맞는다?
어, 그렇네.
그냥 하다가 이러면 맞고.
어. <laughs> 바보 같아. 너무 좋잖아.
하늘 진짜 예쁘다.
음.
I see you. My mouth turns traitor, opens with a stumble. Words tumble out like coins, cheap clink clank, they fumble. Miss you slips then sorry, trips and how you been falls flat. My brain had a script, but front of you it turns into the static chat. I wanna say the lines I rehearsed, crisp like vinyl spin, but your eyes rewind me back to zero when I speak off the brim. If I could keep the words inside a jar, pull out only one, I miss you. But the jar shakes in my hands and all the tiny words slip through. They scatter like small summers, useless, soft and thin.
약간 연륜이 느껴진다.
And you stand like somebody's poem, and I'm tripping on the skin. I say anything, I say anything, I say anything to you.
땅.
I say anything, I say anything, don't know what else to do. I'm sorry, I miss you. You okay? All the nothing turns to truth. I say anything, I say anything, cause any word sounds like you. I say anything, anything, I say anything to you. I say anything, I say anything, don't know what else to do. I'm sorry, I miss you. You okay?
이거 맛있대. 용니기리 치즈.
어, 좋아, 좋아.
어. 그러면은 직화마라탕에 양하고 용니기리 치즈 하나 할까?
어, 어, 좋다, 좋다.
어.
찍었어?
아.
마시고요. 바로 드셔도 되세요. 맛있게 드세요.
진짜 맛있겠다. 미쳤는데?
양이 너무 많아. 대박 대박. 근데 좀 탄 거 아니야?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덥진 않지?
뭔가 저, 어?
덥진 않지?
어, 뭔가 저기는 너무 왁자지껄한 느낌이었는데 여기가 더 좋다.
어, 카메라가 어디 갔지? 자기 메뉴 보고 있어봐. 사진 찍어줄게.
짠.
새우
음!
같이 준비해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랑 연어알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미니 소스 부어드렸어요.
네.
명이나물로 만든 소스인데 이쪽에 부어드려요.
완전 맛있겠잖아.
드시다 필요하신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찐 맛집에 온 것 같은 느낌.
적용했다가
아니, 여기서 찍어.
비벼서 줄게.
응.
내가 덜어줄게. 부르는 노래.
이게 그 응원가야?
어, You'll Never Walk Alone.
오.
그런데 이거 안 된다.
응.
음.
사워도 맛있겠다.
아, 맛있어.
<laughs>
백빙 사줬어.
냥냥냥.
빵도 샀어. 우리는 웰니스 커플.
네?
<laughs>
<laughs>
가자.
네.
이거 사가야 되지 않겠어?
이건 솔직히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어. 이거는 이거는 먹어야지.
그치?
트레이 가져올게. 안 둘러봤어. 서운할 뻔했네.
이거 봐. 꿀버터 바게트.
저것도 맛있겠다.
어, 근데 이거는 sourdough랑 약간 겹치니까 저건 무조건 먹어야 돼.
근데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겠는데? 뭘로 뭘로 찝을까? 그치, 이거지.
응, 응. 와우. 미쳤다. <gasps>
이걸로 이렇게 길지도 않아.
대박. 대박 사건.
이거 진짜 대박이다.
그니까.
이렇게 둘까?
왕냥냥.
안냐냐냐.
<laughs> 너무 좋아. 어, 발 안 맞는데.
어, 잠깐만.
어.
계속 가봐. 오케이.
어.
<laughs>
<laughs> 한 말씀 해주시죠. 바로. 이상해. 이상해. <laughs> 오. 입. 자기 써봐.
나 이런 거 기가 막히지. 실리카겔인데. 이것보단 조금 단정한?
음.
잘 잘 어울려.
음.
어? 이거 베스트인 것 같아.
그 저번 것보다? 딴 것보다?
그것, 그것보다.
어, 이것도 멋있는데?
어. 멋내기에는 이게 최고인 것 같은데?
그니까. 이번에 면세로 향수는 말고 선글이나 하나 사야겠어. 자긴 그 색이 마음에 들었어, 근데?
그러니까 나도 내가 봐도 잘 어울리는 건 얘인데, 근데 검은 뿔테는 있으니까 산다면 얘를 사고 싶어.
응. 응. 근데 검정이 더 예뻤어.
어, 그건 맞아. 근데 검은색이 어쨌든 있긴 있으니?
은근 편한데?
네?
집, 집으면?
오, 나쁘지 않은데?
그치?
예쁘다 이거 버터나이프.
그니까.
어.
선물 주기 좋겠다, 이런 거.
음. 아, 여기 좀 선물하면 좋아. 이런 좀.
와, 아이디어 너무 좋다.
Peach Rosy White Sunset.
다 안에 내용물은 거의 똑같은 것 같은데.
그냥 이게 표지만 고르는 건가 봐.
어, 어.
이건 다 똑같은 거 써 있어.
아니, 완전 약간 로에베 같지 않아?
어, 와. 깨구리로 하나 사갈래, 자기?
아니, 괜찮아.
왜?
저 털 때문에.
입어볼까?
응. 아. 이런 거 먹어?
렘마?
뭔지 몰라.
어, 먹어 먹어. 죽순이잖아 이거. 아예 안 먹는구나. 엄청 두껍다 차슈 진짜. 다 빼줄까?
응.
루꼴라도?
응.
백핑이 편식 다 지켰다. <laughs> 쉿.
그래, 그 여행 일정 같아.
So maybe that's what
어머, 어머, 어머. 미치겠다.
그래서 이 막도 이걸 해놨나 보네.
응. 너무 귀엽다, 이거.
응.
어, 진짜 있다, 감.
있어 있어.
응.
확실히 저렇게 종이 커버에 푸는 게 좋은.